보세요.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선생님. 이런 것들 때문에. 오백십칠 번. 선생님 이거 꺾어지는 거, 그러니까 평행선 사이 있고 꺾어지는 거 있으니까 꺾어지는 거 사이에다가 평, 선을 그어야 되는데 선을 긋고 싶은데 여기가 꺾어지지, 여기도 꺾어지지. 근데 얘랑 얘랑 뭐 어떻게 해? 둘이 뭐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얘기도 없죠, 비씨가. 그럼 이거 선분을 어떻게 그려야 돼? 꺾어지는 거에다가 평행선 그 꺾어지는 지점에다가 그, 그걸, 그것만 생각하고 막 풀라 그러면 얘는 죽어도 안 풀릴 거야 아마. 그림 복잡하잖아. 응? 얘는 그냥 적어놔요. 거기다 그 메모를 좀 해놔. 얘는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좋을 것 같다. 선분 에이비 있죠? 선분 에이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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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에이비 이거 보여?
네.
어, 얘랑 평행하게 요렇게 그어봐요. 에이비랑 평행하게 이렇게 표시해주고, 이렇게 에이비랑 평행하게 이렇게 긋는 거야. 됐어요? 여러 가지 선생님 방법도 해봤거든? 근데 이 방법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을 해도 풀리긴 풀리는데 이 방법이 제일 나은 것 같아서 이걸 소개를 해줍니다. 이거 평행하게 선분을 그으면은 여기 이렇게 딱 떨어지게. 그러면 예린이가 뭔 사각형을 봤으면 좋겠냐면 짜자잔 짜자잔 짜잔 짜잔 이 사각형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사다리꼴을. 오케이? 자, 그럼 보세요. 하나씩 체크해 들어갈게요. 보세요. 일단 이 삼각, 어이구. 일단 요 삼각형을 놓고 봤을 때 얘가 B하고 F라 그랬지. D하고 F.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니? D 플러스 F 이렇게 되겠지.
D F
여기까지 일단 이해 가해? 됐어요? 그 다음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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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플러스 B라고 얘기해. 여기 A하고 여기 B라 그랬나요? 맞아요? 그럼 여기가 몇 도니?
A B
A 플러스 B가 나오겠다. 여기는 A 플러스 B. 맞아요? 맞습니까? 어, 그 다음 또 뭐가 있냐? 라고 한다면 저 이를 좀 끄집어 내려와야 되겠네. 이를 끄집어 내려온다. 이를 끄집어 내려온다. 이를 끄집어 내려올 수 없네. 선생님 잠깐 보세요. 나 이거 잘못 설명했다. 이 사다리꼴 보면 안 되겠다. 이를 못 건드네. 이를 못 건드네요. 어, 미안합니다. 그럼 다시 그려줄게요. 얘를 봐야 되겠네. 이를 못 건드니까 이렇게 봐야 되겠네. 이렇게 봐야 되겠네. 사다리꼴이 아니고요. 요 사각형을 봐야 되겠다. 요 사각형. 어, 이를 건들 수가 없을 것 같아갖고 이는 꼭지갑으로 그대로 두고요. 그러면 A 플러스 B라는 걸 어디로 끄집어내 봐야 되느냐? 라고 한다면 일단 얘랑 얘랑 평행하게 그은 거니까 저 A를, 저 A를 좀 끄집어냈을 때 요걸 한번 볼까요? 보세요. 잘 봐봐. 이거, 이거 평행하지 지금. 그지? 평행, 샤샥, 샤샥.
맞아요? 여기를 뭐라고 할 수 있어?
A,
A라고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 전체는 뭐야? A 플러스 B지. 이제 남은 게 뭐니? C 하나 남았지. C 하나. 저 C를 지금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이 생각을 한번 해봐. C는요. 자, 이렇게 평행선을 마저 그은다고 쳤을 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샤샥, 샤샥. 요거 이렇게 봐봐. 여기 평행선 이렇게 있고요. 그럼 얘랑 얘가 얼마니? 얘가 C지. 근데 평행하지. 얘가 얼마니? 요렇게 요렇게 평행하지. 그럼 얘가 얼마야?
T,
D? 자, 예린아 봐봐. D, F랑 헷갈리지 말고 일단 이렇게 봐봐. 이렇게 평행하게 그었지. 이렇게 두 개 평행하게 그었죠? 여기가 C지. 초록색만 봐. 그럼 여기가 C지. 맞지? 그 다음 이렇게 평행하게 보면 여기도 얼마야?
C,
여기가 C지. 그리고 아까 여기는 얼마였어? D 플러스 F죠. 어쨌든 D 플러스 F랑 C랑 더하면 백팔십 도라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뭔 짓을 한 거냐면 선생님이 지금 평행선을 얘랑 지금 평행하게 선을 그어서 이 선하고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서 사각형을 만들어준 거야. 그리고 그 안에다 몰아넣은 거지. 예린아 이해가? 어떤 사각형이야? 어떤 사각형? 요런 사각형. 샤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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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샥. 됐어? 그 다음 여기가 얼마라고 지금? D 플러스 F랑 똑같죠? 그죠? 그 다음 여기가 얼마라고요? 여기 A랑 똑같죠? 맞아요? 그 다음 아까 여기가 얼마였어요? 여기랑 여기랑 엇각. 그 다음 동위각. 그럼 여기 얼마? C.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네가 평행사변형을 배웠으면 내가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을 텐데 그게 힘드네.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얘를 그대로 옮겨봐요. 여기 동위각이지. 얘랑 얘랑 엇각이지. 이렇게 놔도 되겠다. 차라리. 이게 더 편하려나? 어. 그럼 여기 C죠. 그럼 이 사각형 안에서 A 어디 갔냐? B 플러스 A, A, B, C, D, E, F 다 더하면 몇 도? 어, 나 혼자 얘기했냐? 자, A, B, C, D, E, F 다 더하면 몇 도?
사각형의 내각의 합하고 똑같겠죠? 이해가 안 가. 그래서 답 몇 도? 삼백육십 도. 얘는 꺾어지는 부분에다 평행선 그리려는 애들한테 풀 수 있을까 없을까? 못 풀어요, 죽어도. 그걸로는 안 풀립니다. 얘 때문에 안 풀려, 얘 때문에. 이 선 때문에. 평행선을 아주 얄팍하게 그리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요. 무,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안 갔어? 다시 한번 해줘. 다시 한번 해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평행선을 긋는 거야. 어떤 평행선? 얘랑 이렇게 평행하게. 그래서 이 점하고 만나게끔 한 다음에, 여기 점하고 만나게끔 한 다음에 무슨 사각형을 보자? 씨디, 요거, 요거 이렇게 이 삼각, 이 사, 이 사각형을 보자. 여기 B니까 여기 A지. 맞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보면 여기 역각이지. 그럼 여기 뭐가 나와? 여기 A지. 한마디로 여기 각은 무슨 뜻이야? 여기 각은 A 플러스 B라는 얘기지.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여기 각은 이 삼각형의 외각이지. 그죠? 그러니까 뭘로 보면 돼? 여기 각은 D 플러스 F가 되겠다. 맞지? 됐어요? 그 다음 문제는 이제 여기 각이지. 여기 E 그대로 있으니까 됐고, 여기 각인데 여기 각은 어떻게 생각하자? 어떻게 생각하자? 여기가 C지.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여기가 C잖아. 그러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바로 뭐가 될까? 여기 C지. 얘 엇각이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C가 된다. 그러면 A, B, C, D, E, F 다 더하면 이 사각형의 내각이 총합과 같다. 그래서 답 몇 도? 삼백육십 도가 된다. 이해 갔어? 음, 그런 식으로.